안녕히 계세요. 쌍수티비 안채입니다.
안 됩니다.
네. 여러분 앞에 모여, 놓여져 있는 게 있죠? 이게 뭘까요?
자, 우리가 저번에 하와이 갔을 때 다 타왔던 것들인데요. 봐봐. 이거는, 이건 뭘까요? 이건 바로, 어, 그, 이거는 호놀룰루 쿠키라는 겁니다.
야, 그걸 사람들이 알겠냐?
호놀룰루 쿠키인데요.
네, 빨리 좀 말아주면 안 될까요?
이게 잘 보면 무슨 모양일까요? 바로 파인애플 모양입니다.
파인애플 맛이 나.
네. 호놀룰루 쿠키라고, 음, 와이키키 앞에 호놀룰루 쿠키라는 그 과자점이 있어요. 거기가 되게 유명한데, 이거를 이렇게 크게 그 관광객들 사라고, 음, 우리가 어디 갔다 왔죠?
하와이,
아니, 하와이 말고, 하와이에 이거 사러 어디 갔다 왔죠?
어, 월, 아, 코스트코.
코스트코. 코스, 코스트코에 이렇게 대용량으로 파는 걸 우리가 사왔지요.
어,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 종류가 다른 것도 있어요. 여기, 여기 뒤에 종류 봐.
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어, 근데 아예 파인애플 모양이어가지고 가운데 파인애플이
음, 어떤 거는, 음, 어떤 건 파인애플도 박혀 있고, 어떤 건 초코, 어떤 거는 카라멜, 어떤 건 바닐라, 이렇게 종류별로 있어요. 지금 우리가 이 아, 설명해 주는 것들은 다 하나씩 맛을 보려고 해요. 그리고 이번에는 안수현이 이 다섯 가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이거 뭐죠?
이거요? 그냥, 그냥 하와이에 있는, 막, 막 공 같은 건데,
정말 뭐?
공 같은 거.
막, 막 맛있는 거 같기도 하고.
아, 난, 아, 이게 설명이 너무 못하네. 제가 해줄게. 이거는 하, 이거 하와이에서만 자라는 그런 견과류인 마카데미아라는 겁니다.
니? 무너져 아저씨.
네, 마카다미아.
오늘, 똥코다니 아니야.
마카다미, 아, 맞다, 마카다미아. 근데 이거는 무슨 맛일까요? 이건 허니?
버스터.
어, 아, 아빠가 조금만 더 설명 좀 할게요.
그리고
이거는 하와이에서만 나오는 열매인 마카다미아로 만든 우리 견과류 어, 스낵이에요, 스낵. 어, 얘는
허니.
허니 로스트. 우리 일반적으로 땅콩, 달콤한 땅콩 같은 거. 그리고 얘는
어, 어니언.
어, 여기에 보면 garlic and onion이라고 써 있어요. 얘는요.
어, 얘는 어, 그 허브 솔트인가?
Sea, sea salt라고 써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으로 먹는 그냥 그 염, 염, 무염, 무염이 아닌 가염 제품.
허블서트.
어, 그럼 이거는 이건 그냥 근데 원래 근데 원래 마카다미아 색깔은
음. 일, 가장 일반적인 거예요.
아니, 그냥 놔두세요.
원래 그냥 흰색이에요, 흰색.
맞아, 맞아, 맞아.
흰색에 어, 그 흰색 그냥에 소금을 한 거죠.
음, 네. 안수현 이거 설명해 보세요. 이건 무슨 초콜릿이게요?
네? 이거요?
이거 그냥 초콜릿.
네. 밀크 초콜릿.
아니에요?
그리고 얘는요? 색깔, 색깔이 좀 더 진하죠?
초콜릿.
어, 네.
초콜릿.
얘는 다크 초콜릿.
아, 다크, 다크.
밀크는 좀 더 부드럽고 다크는 조금 더 쓰고 쓰다고 해야 되나? 더 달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맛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누가 설명해 볼까요?
아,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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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아!
안수현부터.
아.
음.
이거는 요즘에 유행하는 미스터 비스트 초콜릿인데 이게 그렇게 하도 유명해가지고 한번 사봤어.
음. 아빠도 몰랐는데 쌍수티비가 알려줬어요. 이 세상에서 가장 많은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오케이. 미스터 비스트.
구독자가 얼마라고요?
한 52억 명 정도?
아니 2800, 2780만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어, 그 말고 지금은, 지금은 억이 넘어요.
아 구독자가 5억이 넘어요?
네.
어
아니야, 거의 없냐, 이제.
비스미스터? 아무튼 그건 아, 어쨌든 많다. 결론은 많, 많은데 5억인지 2700만인지는 나중에 확인해 보기로 하고 어.
어, 그리고 하루에 아예 천, 어, 천오백만 억 달러를 번대요. 천오백만 달, 천오백억
하루에 하루가 아니라 한 달 아닐까요?
하루에요, 진짜예요.
어, 어쨌든 많이 벌긴 한다.
그다음, 그다음,
요약하자면. 근데 이, 이 초콜릿을 그럼 그 사람이 만든 거예요? 아니면 그 사람이 홍보하고 있는 초콜릿인 거예요?
맞는 걸걸요?
어, 어, 홍보하고 있는 거예요.
미스터 비스트 피스타 피스터블 피스터블? 피스터블 맞나요?
네, 피스터블 맞아요.
음.
어, 그리고 이게, 이게 그 미스터 비스트가 허쉬 초콜릿보다 맛있다고 해가지고.
아
허쉬 초콜릿.
그렇죠. 여기서 다들 맛을 봤나요? 안수현 여기서 맛 본 거 있나요?
네. 네, 밀크, 밀크, 땅콩, 아몬드, 그 다음에 뭐 있었지? 그 쿠키앤크림.
쿠키앤크림 아 피스, 피스터블에서
쿠키앤크림이 새로 나왔던데.
음. 아무튼 오늘 먹방이 아니라 이 맛이 어떤지 소개를 좀 할 거예요. 그죠? 어떤 거부터 해볼까요, 우리?
근데 이미, 근데, 근데
호놀룰루 쿠키요.
그러니까 마, 그러니까 아빠가 얘기를 하려면 맛을 너무 강한 거부터 특히 초콜릿 같은 거부터 먹으면 이 앞에 초콜릿을 먹고 이런 쿠키 같은 걸 먹으면 쿠키가 맛이 안 느껴져요.
이건 이미 바- 먹어봤는데요?
그래서 제일 맛이 안 느껴지는 순서부터.
어, 그리고, 그리고 이거, 그리고 이거,
그럼 아빠가 순서를 정해줄게요. 처음에 sea salt, 그 다음에 어니언, 그 다음에 쿠키,
근데 그냥,
그 다음에 허니 로스트, 그 다음에 밀크 초콜릿, 다크 초콜릿, 피스터블.
근데 말할 게 있는데, 그래서 근데 말할 게 있는데, 그냥 눈을, 그냥 눈을 감아, 눈을 감아가지고 그냥,
아, 그거는 같은 종류의 맛을 테스트할 때 눈 가리면서 어, 떤게 더 맛있는지 이걸 하는 건데 지금은 어떤 게 더 맛있는지를 보는 게 아니라 맛이 어떤지를 그냥 설명해 주는 거예요. 알겠죠?
먼저 이거, 이거, 이거.
네, 먼저 따보세요.
어, 이거.
줘봐. 아니 너 이것도 못 가?
어,
자, 어.
어, 예.
됐어요. 까봐요.
<laughs> 아, 얘 좀
아, 아,
저기요.
에이, 주세요. 이거는 시간이 부족한 관계로 아빠가 딸게요. 어, 이거 잘 안 따진다. 아빠도 겨우 땄어요. 어. 자, 자, 하나씩 맛을 보고. 자, 이거 무슨 맛, 뭐라고요?
어,
이 설명해 줘야지. 이거는 sea salt, 마카다미아 마우나로아라는 마카다미아의 sea salt를 맛을 보는 거야.
어, Sea salt.
먹어보세요.
어,
먹어보고 맛을 평가를 해줘야 돼요.
이상한데?
맛이 어때요?
음, 짭조름해요.
짭조름해요? 또 먹고 싶은 맛이에요?
어, 그, 그 견과류 같은 게 담백해가지고,
아몬드가 맛있어요? 이게 맛있어요?
음, 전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안, 안수연은요?
마카다미아.
아몬드가 맛있어요? 이게 맛있어요?
겁나 맛없어요.
아, 겁나 맛, 난 맛있는데?
응? 땅콩이 맛있어요? 이 마카다미아가 맛있어요?
음,
안 먹어봤어요. 먹었나?
땅콩 안 먹어봤어요? 아몬드는?
안 먹었어요. 아, 먹어봤나?
아몬드 먹었잖아요.
먹어봤어요.
아몬드가 맛있어요? 이게 맛있어요?
아, 아몬드가 이거 이거 완전 토맛인데요?
음,
그럼 안수연 취향에는 이게 별로도 별로라고.
음, 맛있는데요?
예, 수찬이 입맛에는 그래도 먹을만하다.
먹었는데 계속 먹으면 좀 느끼해져요.
어. 어, 그리고 이, 그 다음 거는 이제 onion and garlic 한번 맛을 봅시다.
아, 아 계속 왜 짠 것만 먹어요.
난 이게 제일 맛없을 것 같은데?
이게 어 우리 팝콘 먹으러 갈 때 갈릭 어니언 먹어요 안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
맛이 있어요 없어요?
맛있어요.
있어요.
그럼 얘도 맛이 있을까 없을까요?
있어요.
먹어봐야 알겠죠?
아니, 근데 팝콘 한국에서 파는 거잖아요, 그거는.
네.
아 근데 그럼 이거는 이번 네가 먼저
자,
어, 아, 내가?
먹어라. 어. 나 지금 입맛이 없다. 얘.
어, 약간 그런, 어, 약간 짭조름한 것 같은 냄새가 나네.
어 양파 양파링의 향, 향이 났지 않아요?
양파링이야, 양파링 같은,
아니면 어니언 팝콘의 맛이 나지 않나요?
그거 좀 약간 느끼해요.
약간 느끼해.
음,
안수연, 아깝게 맛이 맛없어요?
음,
이게 맛없어요?
음.
얘 더 맛없어.
얘가 더 맛없어요? 어, 안수연, 안수찬은 이게 나요, 이게 나요?
에, 아, 이거 봐, 저는, 어, 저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응? 이게.
이게 더 느끼해요.
아, 느끼하다. 알겠어요.
음.
그럼 이거는 우리 아이들 입맛엔 별로인 걸로, 이 두 개는. 그 다음에 이제 쿠키.
이 유명한 쿠키예요. 아빠가 어렸을 때 하와이 갔는데 이 쿠키 되게 맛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많이 먹었어요. 비싸서 사오진 못하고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이렇게 이렇게 담겨주네요. 이렇게.
안 보여요.
아, 봉지로 담겨져 있죠.
예.
어디요?
자, 이렇게.
어디요? 어디요?
음.
자, 자 하나씩 맛을 봅시다.
어, 진짜네?
자,
No.
어, 아, 느끼는지 잘 됐다.
자,
아 근데 왜 이렇게 까르고 이거 파인애플 아니고 그냥 이거 폭탄 아닌가?
응, 먹어봐요. 근데 여기 보니까 여러 가지 맛이 있는데 이 여러 가지 맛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하나만 있는 것 같아요.
랜덤 아니에요?
어, 근데 지금, 어, 하와이 갈 때 비행기에도 먹었었는데?
아니 안 보여.
그랬지 않아요?
음,
하와이 비행기,
이거 랜덤 아닌가요?
음.
아 근데 이거 파인애플이 아니라 이거 그냥 폭탄 아닌가요?
먹어봐요.
음. 아까 이런, 하와이 갈,
난 이게 제일 낫다.
마카다미아보다 이게 나아요?
아, 하와이로 갈 때, 비행기 탈 때 이거 호놀룰루 쿠키를 줬었거든요?
음. 아 맞아 맞아.
어, 근데 그때는 그냥 여기에 그냥 파인애플이 그냥 여기 콕 박혀 있더라고요.
음, 그게 맛있어요? 이게 맛있어요?
그냥 여기서 맛있는 것 같아.
음, 확실히 이 두 개보다 이게 맛있어요, 안수야? 음, 얘는 또 먹을 수 있다?
음,
요 두 개는 또 먹기 싫다?
음, 음, 이건 좀 짜요.
아, 좀 짜다. 사실 아이들 입맛엔 별론가 봐요. 음, 두 개는 됐고.
난 이게 100점.
음,
그 다음에 이제 허니로스트. 아, 이거 허니로스트는 쌍수 엄마가 미리 뜯어놨어요. 맛을 본다고. 약간 우리 꿀땅콩 같이 했는데 거기보다 조금 더 뭔가 음, 설탕이 좀 더 많은 느낌? 아, 자, 이거 먹어보시죠.
음.
음, 음 맛있을 것 같은데?
어, 근데 왠지 진한 게 설탕이 더 많을 것 같은 느낌이 솔솔 오는데.
어때? 얘는 달콤해요?
오, 맛없어.
음,
지금 방금 먹은 쿠키가 맛있어요? 이게 맛있어요?
당연히 저게 맛있죠.
음,
음, 그냥, 그냥, 그냥 땅콩에 그냥 소, 어, 설탕 묻힌 것 같은 맛인데?
설탕? 음, 별로예요?
이거 무슨 맛인데?
음,
그럼, 그럼 이 셋 중에는 어떤 게 제일 나아요?
음, 셋 중에 이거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음,
전 다 싫어요.
다 싫다? 그래도, 그, 그래도 이게 제일 낫죠? 그나마?
음, 이게 나, 낫긴 나아요.
너무 이건 근데 이거 거의 코- 좀 커피 맛 정도 나요. 커피 맛.
커피 땅콩 맛인가? 그럼? 아무튼, 예, 요거까지 먹어봤고,
음.
어, 어, 이제 초콜릿.
아, 이제 대항의 초, 초콜릿 맛이 나오네요.
아, 초콜릿.
이 초콜릿은 아마 달콤하면서 맛있을 거예요.
아니, 비주얼.
이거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아빠가 보기에는.
어, 어, 근데, 어, 비주얼이 어떨까요? 비주얼? 한번 우리 구독자한테 보여줄까요?
알았어요.
네 얼굴 비주얼은 어떨까요? 못생겼을까요?
아이씨, 이거 따기가.
어,
오! 이렇게 생겼네. 와.
뭔데요?
알땅콩 같이 생겼어, 알땅콩.
음, 아니, 이거.
응? 응? 이건 그냥 커피콩 같은 느낌?
어, 약간 커피 같은 느낌인데, 이거 밀크 초콜릿 맛이라 아마 부드러운 초콜릿 맛이 날 거예요. 먹어봐요. 어, 이거 생긴 게 이렇게 생겼어요. 생, 생각보다 좀 생각했던 것보다 틀리네.
어, 근데 이거 약간 커피콩,
아, 일단, 일단.
어.
커피콩 같은데?
커피콩 아니에요. 먹어봐요.
아,
봐봐, 보여줘봐요.
어, 속에 이게요.
아, 어. 어때요, 안수현?
맛있어요.
근데 안 좋은 점은,
아,
여기 땅콩, 이거 마카로니 있으니까 너무 달지 않고
근데 안 좋은, 근데 안 좋은
응.
맛있어요.
점은, 숟가락 녹아가지고 입에 자꾸 달라붙어요.
음, 음. 그럼 이 꿀땅콩이 맛있어요? 이 초콜릿 땅콩이 맛있어요?
음, 요게, 요게, 이거 100, 100점 만점에, 어, 70점.
아,
요거는 100점 만점에, 어, 50점. 요거는 100점 만점에 30점. 이건 100점 만점에 20점.
<laughs> 팔면 안 되겠다, 이거는 그러면.
저는 100점, 이,
근데 사실 아이 이건 순전히 아이들 취향, 취향 존중하세요. 이거는 어, 객관적인 평가가 아니라 그냥 우리 쌍수티비의 평가니까.
100점 만점에 99,999, 99,999 점. 이거는, <laughs> 이거는, 이거는 마이너스 260 맛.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는 진짜로, 이건 진짜 팔면 안 되겠는데. 이건 진짜로.
음, 근데 이건 좀 너무 느끼.
어, 그렇다면 이거는 100, 100점 똥점에
음. 아니 그럼 그래도 둘 중에 어떤 게 더 맛없어요?
어, 요거요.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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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니언.
어니언이 더 맛없다?
저는, 저는 둘 다 똥맛이에요.
똥맛이야. 알겠어요. 그럼 이건 이제 하기로 했고, 음,
이거 약간 그런 스타일 아니에요. 이건 약간 똥.
음. 어쨌든 맛있다 이거. 그러면 우리 다크 초콜릿을 먹어봅시다.
아! 음, 다크 초콜릿은 무슨 맛일까?
초콜릿이 더 진한 맛.
난 더 싫은데, 난.
그러면 아까보다 더 진하면 얼마나 진할까?
아, 참 이거
아, 왜 이렇게 어, 어렵게까지?
까기가 나쁘 나쁘네요. 어, 생,
한국에서 이걸 판다면 엄청 쉽게 팔.
생긴 거는 똑같이 생겼어.
응? 응? 이거 뭐야?
어, 뭐야?
어, 그죠? 생긴 건 똑같아.
에?
응?
잠깐만, 잠깐만.
근데 맛이 다를 거예요.
잠깐 뭐지? 잠깐 뭐지? 아까 이거랑 똑같았는데?
아, 한번, 한번 비교해보자요.
어, 비교해 볼까요?
한번 비교해봐봐요.
뭐지?
생긴, 생긴 거는 이게 밀크, 이게 다크.
거의 살짝
근데 생긴 건 똑같네요. 맛은 다르게 다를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시죠.
한 냄새를 한번 다.
아예 냄새는 비쌀 거예요.
아니 다른데 이게 더 진한 냄새가 나는데.
응? 어, 여긴,
음.
음, 맛있다.
어떤 게 더 맛있어요?
대망의.
이거 더 진한 맛이 나는데, 여기?
그러니까 다크 치- 초콜릿이지. 어떤 게 더 맛있어요, 쌍수티비? 이거 둘 중에 어떤 게 더 맛있어요?
아, 이거.
다크?
아니, 아니, 전 이거. 아니, 이건 너무, 너무 진한 게 너무 달아요.
아, 너무 달아요? 단 게 좋은 거 아니에요? 안수찬, 안수현, 안수찬 TV는?
음, 저는 여기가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안수찬은 다크 취향이고, 안수현은 밀크 취향이고, 음, 이제 마우나로아의 다섯 가지 맛은 다 맛을 봤어요.
나 춘추랑 겁나 많잖아. 이 대망의, 이 대망의 미스터, 미스터,
음. 이제 대망의 미스터 비스, 미스터 비스트예요.
네.
비스트.
미스터 비스트구나. 미스터 비스트가 광고하고 추천하는 피스터블, 피스터블스 맛을 한번 보죠. 이미 근데 쌍수티비는 이거 엄청 많이 먹었어요. 이 맛을 보여주는 거는 여기 지금 쌍수티비 보고 있는 사람들한테 알려주기 위해서 맛을 보는 거예요. 자, 자,
하와이 가서도 먹었기 때문이에요.
음, 응?
잘라줘요. 잘라줘, 잘라줘.
왜 이렇게 작아요? 에?
아, 반 여기 있어.
아니, 반 나머지 여기 있어.
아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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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바- 어, 근데 요거는,
응?
어, 잠깐만, 여기 글씨가 적혀 있는데요?
예.
어, 여러분, 요거, 요거 봐봐요. 여기 글씨가 적혀 있어요.
피스터블스.
어, 요거는 미스터 비스트.
어. 좀 전에 먹은 밀크 다크 초콜릿이랑 이거랑 비교하면 어때요?
요게 제일 맛있어요.
아, 그게 훨씬 맛있어요?
이거는 진짜 천하의 맛이에요.
천하의 맛? 와.
음, 허시 초콜릿보다 맛있어요.
아, 여러분, 아이, 이 진짜 우리 저학년 초등, 초등학생들 부모님들은 요게 정말 천하의 맛이라고 할 정도로 맛있다니까 한번 그 하와이를 가거나 미국을 가면 음, 선물로 한번 사주는 걸 고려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허시 초콜릿, 허시 초콜릿 그냥 날려버리고 그냥 밟아버릴 거예요.
한번 먹어봐.
피스타블스. 음. 참고로 쌍수 아빠는 초콜릿을 안 좋아해서 아직 맛도 안 봤어요.
음, 한, 아, 오늘 한 번. 감사. 어, 아, 응, 야, 어, 땡.
아직 여기 남았으니까 자 우리 맛을 다 보여줬으니까 이제 마무리를 합시다. 우리 하와이에서 맛봤던 것들 중 아니 그러니까 맛 맛본 게 아니지 하와이에서 사온 것들 중에 우리가 맛을 소개하려고 이렇게 갖다 놓고 안내를 했으니까 사람들한테 제일 추천하고 싶은 거 어떤 걸 추천하고 싶어요?
아,
이거?
요거랑 요거 요거.
음.
이게 제일 맛, 요것도 맛있고요.
음.
근데 저 다 추천하는 거는 요거.
아, 가격을 안 말해줬다. 이게, 이게 한 20불 정도? 그리고 얘가 다섯 개, 다섯 개, 한, 다섯 개 정도 들었나?
찌뿌리 아니면 개뿔 아니에요?
근데 얘가 한 10불 정도였던 것 같고, 요 다섯 개, 원래 다섯 개가 아니라 sea salt가 하나 더 들은 여섯 개짜리 세트가 29.9불?
여러분 그러고 주, 주의, 주의할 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 칼로리가 있어요.
음, 음,
칼로리 칼로리 다 먹으면 130칼로리 채우시는 거예요.
음,
어, 그리고 여기 여기 있는 칼로리 다 채우시는 거예요. 여기 다 먹으면 그럼 큰일 나요.
음, 음.
그럼 살 많이 쪄요.
가격을 얘기하면 얘가 한 3만원 수준? 얘는 다섯 개 기준으로 한 2만원 수준?
비싸다.
얘는 여섯 개 기준으로 한, 한 4만원 좀 안 되는 수준.
아.
가격은 뭐, 그렇습니다.
어 근데 우리나라에서 나 하와이
아무튼, 37달러? 17달러. 그럼 2만 5천 원 정도 되겠네요.
25,000원?
음.
아 근데 말할 게 있는데 이게 이거
어 그 정도.
참고로 얘는, 얘는 우리 코스트코, 하와이 코스트코에 샀고, 얘는 월마트에 샀고.
이거 하와이에서 앉아 사람 깨꾸락대입니다.
음. 자, 우리 이제 다 소개했으니까 쌍수티비 인사하고
자, 자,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는 것은 잊으면 안 됩니다.
뭔 소리야?
좋아요, 구독 안 해요?
구독
좋아요.
플리즈.
라인
Please right now. 안 하면 펀치 날릴 거야. 펑.
<laughs> 쌍, 자, 쌍수티비 유행어 안, 안, 못 들은 것 같은데 아까 유행어 뭐라 그랬어요?
자, 어, 내가 왕이야.
그거는 쌍수티비 유행어가 아니라 우리 그 뭐지? 어디 누구지? 그 TV?
아니,
흔한 남매 유행어 아니에요?
아니
아니요. 아, 안수현이 발, 안수현 지어낸 거야. 그러고, 어, 그럼, 야, 안수현, 진실펀치 너 지은 거야?
진실본지
아무튼 우리 그만하고 이제 빨리 인- 인사하고 마무리합시다.
진실펀치 지은 거냐고.
이제 마무리 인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쌍수티비
아, 티, 땡, 구독 눌러!
구독 눌러!